거래처별로 다른 배경색을 넣어서 보기 쉽게 구분해 보겠습니다. 먼저 표 안에 아무 셀이나 커서를 놓습니다. 그런 다음 메뉴에서 데이터에서 필터 클릭합니다. 그럼 표 제목에 필터 버튼이 생겼습니다. 거래처 클릭합니다. 모두 선택 체크를 지우고 첫 번째 거래처인 대전점 체크하고 확인 눌러줍니다. 그리고 대전점 모두 지정한 다음 임의의 색을 배경색으로 지정합니다. 그리고 다시 거래처 버튼 클릭합니다. 이번에는 부산점 체크하고 확인 눌러줍니다. 부산점 흰색으로 대체합니다. 다시 거래처 버튼 눌러서 서울점 체크하고 확인 눌러줍니다. 모두 지정한 다음 임의의 색을 배경색으로 지정합니다. 다시 거래처 버튼 눌러서 마지막 인천점 체크하고 확인 모두 지정한 다음 역시 임의의 색으로 배경 넣어줍니다. 각기 다른 색으로 배경색을 넣었습니다. 모두 선택 체크한 다음 확인 눌러줍니다. 그러면 거래처별로 각기 다른 색을 배경색으로 지정했기 때문에 보기가 한결 쉬워졌습니다. 데이터에서 필터를 눌러주면 표 제목에 있는 필터 버튼은 없어집니다. 각기 다른 색으로 배경색을 넣어 구분했습니다. 원하는 단어가 입력된 셀만 텍스트 색과 배경색을 넣어서 강조하는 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강좌 안내표가 있습니다. 여러가지 교육과정이 있는데요. 이 중에서 엑셀이 들어간 강좌만 조건부 서식을 이용해서 배경색을 넣어 보겠습니다. 강좌가 25개가 있습니다. C열에 강좌명이 있는데요. 여기서 설정을 합니다. 마우스로 드래그하기가 힘들 경우에는 컨트롤과 시프트를 누른 상태에서 아래 방향키를 눌러주면 강좌 교육 과정만 설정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조건부서식 클릭합니다. 그리고 셀 강조 규칙 중간에 텍스트 포함 클릭합니다. 대화 상자가 나오면 이곳에 검색할 엑셀을 입력합니다. 엑셀. 현재 빨강 텍스트인데요. 이것을 다른 색으로 바꿔보겠습니다. 녹색 텍스트 바꿨습니다. 그리고 확인 눌러주면 엑셀이 들어간 강좌가 녹색으로 바뀌었습니다. 텍스트와 배경색이 녹색 계통으로 바뀌었습니다. 눈에 금방 띄죠? 그러면 여기서 엑셀이란 단어를 지우면 배경색이 흰색으로 바뀝니다. 그리고 엑셀이란 텍스트를 입력하면 녹색으로 바뀝니다. 교육과정 안에 있는 셀은 엑셀에 있고 없음에 따라서 조건이 바뀝니다. 셀에 지정한 조건부 서식을 지우고 싶다면 다시 C열을 지정합니다. 컨트롤과 Shift 그리고 아래 방향키를 누른 상태에서 설정되면 조건부 서식에서 아랫부분에 규칙 지우기, 선택한 셀의 규칙 지우기를 눌러주면 설정된 조건부 서식이 지워집니다. 1월 거래처별 판매 내역표가 있습니다. 이 내역 중에서 1,000만원 이상의 행만 보기 쉽게 배경색을 넣어 보겠습니다. 표 자체가 깁니다. 1,000만원 이상 배경색을 표시합니다. 먼저 표 전체를 지정합니다. 임의의 셀에 커서를 놓고 컨트롤과 알파벳 A를 눌러줍니다. 그럼 모두 지정이 되었는데요. 맨 위에 제목 두 줄은 필요 없으니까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두 줄을 지정해주면 거래 내역만 지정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조건부 서식 클릭합니다. 그리고 새 규칙, 그리고 맨 밑에 수식을 이용한 셀 결정 클릭합니다. 그 다음 밑에 창에 수식을 입력합니다. 이꼴 입력하고요. 그 다음 판매 금액이니까 F열 중에서 F3부터 시작합니다. F3 입력하고 F3은 열이니까요. 여기서 열만 고정하기 위해서는 F4키를 기능키입니다. 세 번 눌러줍니다. 이거는 암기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 1,000만원 입력합니다. 1,000만원 이상이니까 가운데 수식을 입력합니다. 부등호 1,000만원보다 크다, 같다, 부등호 입력합니다. 수식이 완성되었고요. 그 다음 배경색을 지정합니다. 서식에 들어가서 원하는 색을 지정합니다. 노란색으로 지정했고요. 확인, 또 확인 눌러줍니다. 그러면 표 안에 1,000만원 이상의 행만 지정이 되었습니다. 표시가 되었죠? 원하는 금액을 입력하면 배경색을 이런 식으로 보기 쉽게 표시할 수가 있습니다.
데이터가 상당히 많은 데이터베이스 중에서 원하는 데이터만 골라보는 법과 원하는 데이터에 배경색을 깔아서 눈에 띄게 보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내역 보고서라고 하는 데이터베이스가 있습니다. 이 안에 상당히 많은 데이터가 입력되어 있습니다. 밑으로 쭉 내리니까 상당히 길기도 하고 많은 양의 데이터가 있습니다. 원하는 데이터만 한번 골라보겠습니다. 예를 들면 한라해운이라고 하는 행만 보려고 하는데요. 그럴 경우에는 데이터베이스 안에 커서를 놓고 아무데나 클릭해도 됩니다. 데이터에서 필터 클릭한 다음 하역사 옆에 필터가 나타나면 모두 선택을 지워주고 한라해운만 체크하면 됩니다. 확인. 그러면 한라해운만 필터 기능을 이용해서 모아서 볼 수가 있습니다. 날짜별로 되어 있죠. 원본 데이터베이스에서 한라해운만 눈에 띄게끔 표시를 하고 싶다는 것입니다. 원본인 상태에서 한라해운만 배경색을 깔아주면 눈에 금방 띄겠죠. 그렇다고 한 줄 한 줄 다 배경색을 깔 수는 없고요. 마찬가지로 필터 기능을 이용합니다. 데이터에서 필터 클릭합니다. 아까와 마찬가지로 모두 선택 지워주고 한라해운 체크하고 확인 눌러줍니다. 그 상태에서 데이터베이스 모두 지정합니다. 컨트롤과 알파벳 A를 눌러줘도 되고요. 아니면 드래그를 해서 지정해도 됩니다. 컨트롤과 A를 눌러도 되고요. 그런 다음 위에 대고 오른쪽 단추 눌러서 셀 서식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채우기 탭을 클릭합니다. 원하는 색을 지정합니다. 배경으로 깔 색을 지정하는 것이죠. 그런 다음 확인을 눌러줍니다. 그럼 지정한 색으로 배경이 깔리는데요. 이 상태에서 원본으로 가려면 필터를 눌러서 필터 기능을 해제해 주면 됩니다. 필터 클릭합니다. 기본 원본인 데이터베이스로 바뀌었습니다. 한라해운만 배경색이 깔려 있어서 눈에 쉽게 띄어서 금방 알아볼 수가 있죠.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